많은 분들이 오픈 베타를 하고 나서 아르카나 스킬 트리를 알려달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약을 하자면, 여기는 이제 저희 아크를 갖다 놓는 곳에 그 NPC 저희 이분 누나 있죠? 그 누나한테 그 수련장이거든요. 거기 들어오면 여기에 이제 스킬들을 다 찍고 해체하고 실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을 해주셔도 자기한테 맞는 스킬 트리를 갈아타셔야 되는데, 근데 필수적인 건 있어요. 지금 제 여기에 올라와 있는 8개 보이시죠? 이거 같은 경우는 범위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날리게 되면은 앞으로 쭉 가게 되는 tripod 그거를 했는데요. 이게 보면은 이거는 Stream of Edge라고 지정한 위치에 5초간 차원문을 열어 매회 218피해를 준다. 근데 이게 스턴 효과는 없는데 애들이 맞으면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느려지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매우 좋습니다. 채집하다가도 한 2, 3초 시간을 벌어주기 때문에 범위기인데다가 아무튼 좋습니다. Stream of Edge. 그리고 이건 뭐냐, 아르카나 이동기가 꽤나 많아요. 저희 공용, 직업 공용인 스페이스 있죠. 이거 하나, 그리고 W Street Scratch Dealer 둘, Quadra Accelerate 셋, Dancing of Spine Flower. 이거는 몹들이 있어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관통을 할 수 있게 되죠. 스택도 쌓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르카는 기동성이 매우 좋아요. 진짜 민초성, Y축도 쓸 수 있어요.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이아몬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스킬 쿨타가 충분히 다 있죠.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르카나는 기동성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스택을 다 쌓게 되면 터트려야 되죠. 이제 아르카나 스택을 쌓고서 터트려야 되는데, 몹을 소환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가 한 마리밖에 소환이 안 되나? 아니네?
빛이 우리를 인도하시리.
자, 여러 명 소환해 보겠습니다. 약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 명을 많이 많이 소환을 해서 너무 좀 아프겠다.
자, S, S키, Dancing of Fire Flower로 stack을 쌓습니다. 쌓인 거 보이죠? 그 stack 이렇게 터트립니다. Celestial Rain, 요걸로 터트려주게 되면 돼요. 몬스터를 계속 이렇게 소환해야 되나? 일단 많이 소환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stack 터트리는 거예요. 똑같이 이걸로 하든 요걸로 Quadra Accelerator로 쌓던 stack을 쌓게 되면 두 번째 얘로도 터트릴 수 있습니다. 폭발을. 그리고 그 옆에 있는 Serendipity, 얘로도 stack이 터트려져요. 얘는 두 번을 지금 공격할 수 있게 제가 tripod를 해놨는데, 두 번째 이렇게 두 번 연속을 하면 몹들이 뒤로 날아가서 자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좋아요. Serendipity. 많은 몹이 몰려있을 때 생존력을 높여주죠. 자, 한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Serendipity. 뒤로 날리죠. 그리고 Dark Resurrection. 얘는 debuff 효과가 있는데 뭐냐면 지정된 위치에 카드를 던져 악마를 소환해 피해를 주고 3초간 공포를 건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공포가 걸립니다. 안 움직이죠? 매우 좋은 debuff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K를 열어서 제가 찍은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3차 CPT를 거쳤기 때문에 똑같이 그때랑 중요한 것들을 많이 찍었어요. 운명의 부름 앞에 것들은 다 아예 안 찍었고요. evoke까지. 그리고 Quadra Accelerate 얘는 7개. 이동 스킬이라서 그냥 찍고 싶은 대로 찍었거든요. 이동 주력기들은 좀 많이 찍었어요. 이동은. 쭉 보여드릴게요. 보고서 제 걸 그냥 따라서 쓰고 싶으시면 skill tree를 따라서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스킬 트리 제가 찍은 거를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저도 오픈 베타라 유튜브를 찍을 시간이 없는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일부러 찍었습니다. 참고하시고 여기서 이제 조금씩 수정해서 각자 취향에 맞게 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